네, 안녕하세요. 오흥복 목사입니다. Septuaginta 70인역 이제 창세기는 마치고 출애굽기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는 책으로 이렇게 출판이 됐지만 출애굽기는 번역해놓고 현재 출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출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출애굽기 1장 이렇게 나가고 각 절을 읽고 그 다음에 그 주석 붙은 부분을 설명하도록 이렇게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이동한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그들의 전 가족과 함께 모두 왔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석 붙었습니다. 권속이란 본래 짐을 뜻하나 여기서는 한 집안에 거하는 가족, 식구를 지칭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애굽의 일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에 앞서 그들의 조상의 애굽을 다룸으로써 본서가 창세기에 이어지는 내용임을 이렇게 밝히고 있다. 말을 하고 있고, 세 번째, 본절의 야곱과 이스라엘이라는 두 가지 호칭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는 야곱 가족이 애굽의 한 족자 가문의 이주인 동시에 나아가서는 언약 가계인 한 국가인 이스라엘이 이주하기 때문이다. 야곱은 이름을 말하고 이스라엘은 나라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나라를 같이 다룬다 이 말이지요. 네 번째, 한편 여기서 이름을 뜻하는 히브리어 심은 지명하다, 표시하다라는 뜻인 동사 숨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성격, 평판, 명예 등의 의미를 동시에 이렇게 내포합니다. 따라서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름은 단순한 호칭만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 즉 한 사람의 인격과 생애를 특정 지우는 의미를 이렇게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있어 특별한 인생의 전기를 맞을 때 이름이 바꿔지는 예가 왕왕 성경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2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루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석 붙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출생 순서를 따라서가 아니라, 출생 순서가 아니라 그들의 어머니의 지위에 따라 창세기 35장 23, 26절에서와 같은 순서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즉 정식 부인 레아의 소생, 루벤, 시몬, 그리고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게 이제 레아의 소생이지요. 그리고 라헬의 소생은 요셉과 베냐민, 먼저 언급된 후로 그리고 이제 여종 빌하의 소생 단과 납달리와 실바의 소생인 갓과 아셀이 이렇게 언급되었습니다. 이런 정식 부인에 대한 예우를 분명히 했던 본서 기록 당시 상황을 반영한 것입니다. 한편 이 명단에서 요셉이 생략된 것은 5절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애굽에 내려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3절입니다. 출애굽기 1장 3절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4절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4절 5절 야곱으로부터 나온 영혼은 모두가 75명이었는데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석 붙었습니다. 야곱의 혈족, 직역하면 야곱의 허리로부터 나온 영혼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영혼 유전설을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야곱의 혈족이라고 할 때 야곱의 허리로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야곱으로부터 영혼 출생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혼은 엄마에게서 유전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에게서 유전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왜냐하면 히브리어 그 자체를 직역하면 야곱의 허리로부터 나온 영혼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70인역에서는 그냥 야곱부터 나온 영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으로부터 나왔다 이거죠. 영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야곱으로부터 나온 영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부모 엄마 아빠 중에 누구에게서 왔느냐? 아버지에게서 이렇게 왔다는 겁니다. 70인역으로 보면 영혼 창조설이 아닌 영혼 유전 분리설로 나온다. 이처럼 후손을 허리에서 난 자로 표기하고 있는 것은 허리에 후손을 얻을 생명력이 본인되어 있다고 믿는 히브리인들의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한편 여기서 사람을 영혼으로 서술한 것은 영혼을 인격의 대표격으로 여긴 히브리인의 사고를 반영한 것입니다. 70인역에서 영혼은 푸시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모두 70인, 70인이라는 게 70명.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내려간 애굽 야곱 일가의 전 인원으로 요셉에게서 나온 다섯 후손을 제외한 숫자입니다. 한편 여기서 70이란 숫자는 7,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말하는 것, 즉 완전한 숫자. 그래서 70이란 하나님의 특별한 성취가 완전히 성취된 것을 상징하는 이렇게 숫자적 히브리적 그 관용어적 표기법입니다. 또한 본절이 개정성경에서는 70명으로 되어 있지만 70인역에서는 75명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도행전 7장 14절을 보면 스데반은 요셉이 75 사람을 칭하였더니라고 되어 있는데 이는 70인역에 따르고 있습니다. 이른바 스데반은 70인역을 인용하여 설교를 했던 것입니다. 개정성경이 70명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 70인역에서는 75명으로 이렇게 그 야곱으로부터 출애굽기 1장 5절이 75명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도 그렇고 성경도 75인 애굽에 내려간 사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출애굽기 1장 6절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들과 그 당시 시대 사람은 다 죽고. 출애굽기 1장 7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증가하고 범람하여 풍부하게 되어 심히 매우 우세해져서 그들이 그 땅에 무성하였더라. 이 말이 70인역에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증가하되 범람하듯이 증가하였고 애굽에 무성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요세푸스는 애굽인들이 이스라엘을 핍박한 이유는 첫째로 이스라엘이 너무 물질적으로 번영해서 부유해졌고 이스라엘 물질적 번영 부유해졌고 애굽인들은 그렇지 않아서 그렇고 또한 당시 애굽 왕조를 이끌던 왕조가 무너지고 다른 왕조가 들어서서 요셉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의 핍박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요세푸스 말이 맞을 거예요. 출애굽기 1장 8절입니다. 요셉을 결코 알지 못하는 애굽의 다른 왕이 일어났더니 아까 말씀드렸지요. 여기 주석 붙었습니다. 새 왕, 다른 의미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애굽이 요셉이 활동하던 시기에 힉소스 왕조가, 요셉이 활동했던 그 왕조는 힉소스, 애굽의 힉소스 왕조였는데 그게 무너지고 이미 애굽 18왕조가 시작된 사실을 지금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학자들은 이곳에서 말하는 새 왕을 세 번째 왕조인 투트모세 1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이 말은 선왕조의 정책에 반대하여 일어났다. 그런 뜻을 지님으로 분명 다른 왕조의 발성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70인역에서는 새 왕조가 아닌 다른 왕조가 이렇게 일어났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9절 다른 왕조의 왕이 그의 민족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의 민족이 우리보다 더 많고 힘이 더 강하도다. 얼마나 하나님 복 주셨으면 이렇게 더 강해졌다는 거예요. 70인역에서는 주석 붙었습니다. 70인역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이미 애굽의 백성의 수를 능가했다고 나오며 또한 힘이 더 강해졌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애굽 인구보다 이스라엘 인구가 더 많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출애굽기 1장 10절 오라 그들이 번식하지 않도록 그들을 현명하게 다루자. 그들이 번식하여 우리에게 전쟁이라는 재난의 때에 그들도 우리 원수들과 합세하여 우리를 대적하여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주석 붙었습니다. 지혜롭게 다루자를 70인역에서는 현명하게 다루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들이 적과 합세하고 출애굽을 할까 두려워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1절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관리할 일에 감독자를 세우고 무거운 짐을 지어 그들을 괴롭히니라. 그들은 바로의 요새의 성읍들인 비둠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였는데 그것은 태양의 성읍이었더라. 이렇게 여기 주석 나옵니다. 70인역에서는 국고성이 아닌 요새를 건설했는데 그 요새를 태양의 성읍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둠 두 번째 좁은 장소라는 지명으로 그 위치는 나일강 아라비아만을 연결하는 운하 연안 지역으로 추정된다. 라암셋, 애굽의 태양신 라와 관련된 지명인 듯해서 고센 지역 내에 위치한 비둠 북방의 어느 지점으로 추정된다. 이 지명 라암셋이란 왕의 명칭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애굽어로 큰 집이라는 뜻으로 애굽 왕에 대한 공식 명칭입니다. 아마도 왕이 큰 궁궐에 거처했기 때문에 이 호칭이 사용된 듯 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고구려는 태왕이라고 불렀지요. 마찬가지로 애굽에서는 바로라고 왕의 명칭을, 고구려는 태왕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바로 이렇게 그렇게 했다 이거지요. 그런 명칭이라는 겁니다. 바로가. 출애굽기 1장 12절. 그러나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면 괴롭힐 만큼 그들의 양과 소와 질적으로 매우 뛰어나고 매우 많아지고 힘이 매우 강력해지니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혐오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0인역에서는 주석 붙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핍박을 받으면 그에 반비례해서 그만큼 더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그것도 양과 수와 질적으로 우수한 사람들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요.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혐오하듯이 미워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3절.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폭력으로 억압하며, 70인역에서는 애굽 사람, 주석 붙었습니다. 70인역에서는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폭력으로 억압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4절 잔인한 일로 그들의 생애를 봉사하게 했으니 곧 흙 이기는 일과 벽돌 만드는 일과 들에서 하는 모든 일이라. 폭력과 함께 그들을 노예로 모든 일을 하게 하더라. 주석 붙었습니다. 70인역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폭력으로 노예처럼 일하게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들에서 하는 모든 일이란 수로를 파는 일과 땅을 개간하는 중노동 이렇게 의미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일제강점기 라고 보면 되겠죠. 제 15절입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 70인역 나가고 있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부인과 의사들에게 말하니 첫 번째 이름은 십브라라 이고 두 번째 이름은 부아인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석 붙었습니다. 첫 번째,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와 그리고 주석가 칼리시는 산파들을 히브리어 여인의 해산을 돕는 애굽인들이라 이렇게 보았으나 마스라와 본문과 또 70역에서는 히브리 산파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파들의 이름을 십브라, 아름답다는 뜻과 부아, 소리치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함족인이 아닌 셈족 계통의 이름이라는 점에서 이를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 산파라 이거지요. 그러니까 애굽 산파가 아니라. 두 번째, 요세푸스는 애굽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학대한 이유에 대해 말하길 어떤 서기관이 예언하길 이스라엘에서 한 아이가 태어날 것인데 그가 장성하면 이스라엘인들을 일으켜 애굽인의 통치권을 낮출 것이며 그의 덕망은 어느 누구보다도 뛰어날 것이며 모든 세대에 걸쳐 기억될 만한 영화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이 예언을 들은 애굽 왕은 그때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녀를 낳을 때 감시했다고 합니다. 이를 볼 때 이는 마치 예수님의 탄생과 헤롯의 행위를 보는 듯합니다. 애굽 왕은 헤롯이고 모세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태어날 때 수태고지가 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모세가 태어날 때 수태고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따 계속 나오겠지만 예수님의 탄생과 모세 탄생이 똑같아요. 하나도 안 틀립니다. 그래서 모세 태어나기 전에 수태고지가 모세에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요세푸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탄생할 때 수태고지가 있고 똑같거든요. 왜? 모세는 예수님의 상징이 돼요. 그 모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라고 보면 돼요. 수태고지, 애굽 왕은 헤롯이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또 설명드릴게요. 수태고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태고지를 듣고 이스라엘 왕, 아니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을 그때부터 막 핍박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 예언자, 선지자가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메시아 같은 분이 나온다. 그게 모세거든요. 그 수태고지를, 그 예언을 듣고 그때부터 그 이제 못 나오게, 태어나지 못하게, 마치 헤롯과 같이 다 죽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헤롯이 다 예수님 죽이려고 다 죽였잖아요. 똑같이 그 일을 그 애굽 왕 바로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핍박하게 됐다 그 말입니다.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70인역 통해서 볼 때만 이거 알 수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 1장 16절 그가 말하기를 너희가 히브리 여인들의 조산대에서 아기를 낳고 있을 때 만일 남자일 것이라면 살인하고 여자일 것이라면 치료해주라 하더라. 그러니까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려주라. 왜? 수태고지 때문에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그게 바로 모세지요. 그래서 출애굽하고 이스라엘은 강성해지고 애굽 망하게 된다. 이런 그런 수태고지 때문에 이제 남자들을 바로가 다 죽이라 명령한 겁니다. 첫 번째, 조산을 때란 조산때를 말하는데 지금도 애굽에서는 분만 예정 2, 3일 전에 출산부의 집에 산대를 비치해 놓는다고 합니다. 이 조산대는 산대가 아니라 조산대. 조산대를 받죠. 이 조산대는 산모의 출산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고안된 특수 의자라고 합니다. 한편 조산대를 산하 목욕탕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80여 년 후 이스라엘의 출애굽 시 애굽 장자들을 몰살시킴으로써 생명의 존엄성을 파기한 애굽인들에게 당신의 준엄한 심판을 복수하듯이 집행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 이후로부터 이제 출애굽할 때 80년 후에 무자비하게 주님이 수장시켜버렸잖아요. 애굽 사람들이요. 복수입니다. 하나님의. 세 번째, 살게 두라는 말을 70인역에서는 치료해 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8, 17절. 지금 저는 셉투아진타 70인역 출애굽기 1장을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산부인과 의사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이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결코 하지 않고 남자 아이들을 살려주었더라. 여기서 이제 주석 붙었습니다. 어기고 고대 전제국가, 군주국가에서 왕의 명은 곧 법입니다. 짐이 곧 법이다. 이런 말이죠. 따라서 그들을 어긴 자에게는 죽음의 형벌을 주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군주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줄 이 산파들은 알았던 거지요. 이 산파들의 어떤 신앙의 면모, 일면을 우리가 이를 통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이 좋았다 이거죠. 출애굽기 1장 18절 이에 애굽 왕이 그 산부인과 의사들을 불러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 이같이 행하여 남자아이들을 출산하게 하였느냐 하니. 19절입니다.
그 산부인과 의사들이 바로에게 말하기를 유대인 여자들은 애굽 여자들과 같지 않고 산부인과 의사가 그들에게 도착하기 전에 출산하나이다 하더라. 예, 일찍 출산을 건강해서 했다 이거죠. 건강하여 강한 활기찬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산파들의 이러한 변명은 결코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실제 히브리 여인들은 혼자서 별무리 없이 아이를 낳고 뒤처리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강력한 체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20절, 출애굽기 1장 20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산부인과 의사들을 좋게 대하셨으며 백성들은 무성해지고 몹시 강력해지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강력해지고 무성해졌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주석 붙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성해지고 몹시 강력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냥 아이들 남자아이 죽이라 했는데 오히려 더 강력해졌다 이거지. 히브리서 1장 10, 21절. 산부인과 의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므로 하나님께 그들의 집안을 번영케 하였더라. 예, 오히려 산부인과 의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산부인과 의사들, 그 산파들 오히려 더 복을 줬다는 겁니다. 주석 붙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산파들의 가정을 축복하셔서 기업을 번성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가정은 흥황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장세기 1장, 출애굽기 1장 22절, 지금 septuaginta 72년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그의 모든 백성 남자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만일 유대인의 남자를 유대인의 남자를 출산하면 강에 던지고 여자는 모두 생명을 주라 하더라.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여자는 생명을 주라, 살려주라, 남자는 강에 던져 죽여라, 이렇게 이 말입니다. 여아이든 살리라. 여기 지금 그 주석 붙었습니다. 여자는 고대 사이에서 노동력과 출산력을 겸비한 값진 재산으로 취급되었기 때문에 아주 소중히 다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살려주라는 거죠. 그래서요. 노동력이니까. 더욱이 그들은 신체 특성상 연약하여 반란의 위험이 반역하지 않는다. 없을 뿐만 아니라 결혼을 통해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존재를 이겼기 때문에 여자들은 죽이지 말라. 바로가 이렇게 했다는 거지요. 21, 22절, 이게 출애굽기 1장 그 마지막 절입니다. 출애굽기 1장 22절.